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근에 수년 전부터 미주 한인 동포 사회에서는 위안부 문제와 동해 표기 문제를 바로잡기 위한 노력이 계속되어 왔습니다. 위안부 기림비를 만들고 평화의 소녀상을 만들어가며 역사의 진실을 미국을 비롯한 전 세계에 알리기 위해 많은 동포 관계자들은 노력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런 와중에 일본 정부와 정치권은 노골적인 압력으로 이를 방해하고 나섰고 우익 세력들까지 가세하며 자신들의 잘못을 정당화하기 위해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방해 공작을 하고 나선 것입니다. 일국의 총리라는 자까지 역사를 왜곡하며 거짓된 망언을 일삼고 있습니다. 이렇게 역사의 진실 문제를 가지고 공방을 벌이고 있는데도 미국 정치인들은 무엇 때문인지 옆집에 강아지가 짖는 소리처럼 무시해버렸습니다. 알고 보니 일본의 막대한 자금력과 경제력의 힘이 미국의 많은 정치인들을 포섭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일본은 자신들의 힘을 유감없이 발휘하고 있다 보니 한인 사회는 초라하기 그지 없었습니다. 하지만 정의가 꼭 승리한다는 얘기는 영화 속에서만 있는 게 아니라 현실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버지니아주 공립학교 교과서에 동해로 명기하는 결의안이 버지니아주 상원에서 통과되더니 상하원 소위원회까지 모두 연이어 압도적으로 통과됐습니다. 조지아주 상원에서도 한반도의 동쪽 바다를 동해로 명기한 결의안이 전격 처리됐습니다. 공화당의 중진 의원 로이스 연방 하원 외교위원장은 로스앤젤레스에 위치한 평화의 소녀상을 찾아 일본의 잘못된 역사를 지적하며 일본은 위안부로 피해를 보신 할머니들이 한 명이라도 더 살아 계실 때 사죄해야 한다며 일본 정부의 사죄를 촉구했습니다. 존 케리 국무장관도 일본군 위안부법 이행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침묵으로 일관하던 미국의 정부와 정치권도 정의와 진실을 향해 움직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는 그동안 미주 한인 사회가 어려움을 이겨내며 이루어낸 노력의 결실이 하나 둘씩 나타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아직도 갈 길이 멀긴 하지만 이만큼이라도 진실이 알려지고 정의가 살아있다는 것이 참으로 감격스러운 일이라고 봅니다.
이렇게 되기까지는 불철주야를 가리지 않고 동포 지도자들의 피나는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었습니다. 동포 지도자들은 어떤 대가도 조건도 없습니다. 그냥 조국을 사랑하기 때문에 열심히 진실을 알렸다고 합니다. 이분들에게 뜨거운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이젠 지도자들만의 일들이 아니라 동포사회 모두가 함께해야 할 일들이라고 봅니다. 감사합니다.